안녕하세요. 얼마 전에 유방암 수술을 받은 50대입니다. 저는 처음에는 증상이 없어서 유방암이 한참 진행된 다음에 발견이 됐는데요. 수술은 다행히 잘 끝났는데 다시 재발되지 않을까 많이 걱정이 됩니다.
여보, 오늘 컨디션 좀 어때?
응. 괜찮아요.
그럼 우리 밥 먹고 산책이라도 갈까?
응. 응, 그래요.
자상하시네요.
암 수술 후 나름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건강한 식생활로 바꾸려고 노력하는데요. 이것만으로도 괜찮은지 자꾸만 불안해져요. 무엇보다도 가장 큰 걱정은 보험비인데요. 수술 후 암보험비 청구를 하니까 5천만 원이라고 믿었던 보험금이 600만 원만 나왔어요. 나름 믿었던 보험금인데 너무 당황스러워요. 보험비가 왜 턱없이 적게 나온 건지, 그리고 혹시 실비나 다른 보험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건지 전문가님 알려주세요.
자, 유방암 때문에 걱정이 이루 말할 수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아니, 그런데 본격적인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이 한국인들의 사망 원인 1위가 여전히 암이라고요. 의학 기술이 많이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암으로 인한 사망률이 아직도 높은가 봐요.
예, 의학 기술이 좋아진 거는 맞습니다. 그러나 그 암의 치료 기술도 좋아졌지만은 암의 진단 기술도 좋아졌기 때문에 암의 발병률이 항상 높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통계가 1983년부터 암 사망률을 통계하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계속 암 발생으로 인한 사망률이 1위가 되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 이 암 발병률이 높은 만큼 암 보장보험에 대한 관심도 정말 높죠.
최근 젊은 층도 암 발병률이 좀 높아지면서 암보험에 대한 관심이 점점 늘어나고 있죠. 암보험에 대한 관심은 늘어나고 있지만 납입 방법이라든지 보장 범위에 대해서는 제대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없는 것 같아서 전문가 입장에서는 좀 상당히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.
그래서 저희 알부자 연구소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려고 하고요. 그 교수님, 유방암이 이제 초기에 별다른 증상이 없어서 되게 늦게 발견하는 경우가 많다고요.
실제로는 유방암을 초기에 진단을 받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. 한 3분의 2 정도가 초기에 진단을 받고요.
어허.
이미 그 암이 한 2에서 3cm 정도 크기로 만져지면 진행성 암인데 그 경우는 한 3분의 1 정도에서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.
아하.
꽤 있네요.
그러면은 실제로 그 유방암 발병률이 어느 정도인지 수치가 있을까요?
2000년도에는 인구 10만 명당 여성에서 26명이 암이 발생했는데 2019년도에 유방암으로 이렇게 실제 진단된 환자가 2만 5천 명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.
많이 늘어났는데요?
그리고 또 유방암 발병률이 가장 많은 연령대가 이제 40대라고 하는데 왜 젊은 층의 암 발병률이 이렇게 높아지고 있는 걸까요?
예, 유방암뿐만 아니라 모든 암은 뭐 유전적, 환경적 요인이 있습니다.
그러게요.
그러나 이제 최근에 이렇게 40대 젊은 여성분들이 많이 발생하는 이유는 그 여성들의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하고 연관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최근 일하는 여성이 증가되면서 결혼 연령도 늦어지고요, 출산율도 낮아지고, 그다음에 모유 수유를 기피하는 등의 상대적으로 여성 호르몬을 이렇게 노출되는 기간이 길어지기 때문입니다.
네.
또 그다음에 이렇게 예를 들면 음주라든가 고열량, 고칼로리, 그다음에 그 고지방식 같은 서구화된 식생활 습관을 많이 하면서 그 여성 호르몬에 대한 노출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그렇군요. 아무튼 뭐 이 암을 치료하려면 일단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겁도 나지만 병원비 걱정이거든요. 그래서 이 사연으로 한번 돌아가 보죠.